마지막 콘서트 맵은 간단하게 설명하고 끝내도록 하죠. 일단 처음에 나갈 때 스폰할 수 있는 자리가 여기가 있고 또 이 양옆 벽 뒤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나갈 때 처음부터 뭐 부모 같은 거 없으려나 하면 이쪽을 쏘면서 나가서 뭐 오른쪽 왼쪽 경계해주면 되겠죠. 초탱이 아니 여기에 올라가는 법은 여기 타고 타고 올라가서 여기서 스폰하기 때문에 뭐 여기 스폰하지 않았을까 쏘면서 가다가 오른쪽 왼쪽 경계 하면서 처리해 주시고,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더라? 이렇게 올라가네요. 이거 밟고 올라가는 방법이 있고, 또 초탱이 떴다 하면은 all clear가 끝난 다음에 잡좀을 우선 처리해주세요. 잡좀을 우선 처리하고 탱크를 앞으로 몰 수 있으면 쭉 몰아주세요. 이 문 이상으로 탱크를 몰아내면은 이쪽에서 대기하면서 뭐 한 명, 두 명 정도 이쪽 스폰 방지를 해준다던가 하면은 비교적 수월하게 처리할 수 있고, 뭐 여기까지 안 몰아내더라도 대충 이 앞까지만 나오면은 감염자가 뜰 수 있는 데가 상당히 적어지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몰려서 쏘다가 탱크가 이쪽으로 오면은 뒤로 도망가면서 쏘는 형식으로 탱크 처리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boomer를 셋 이상한테 맞지 않는 이상 거의 전멸하는 경우는 잘 못 봤네요. 다만 전멸할 때는 뭐라고 해야 되나, 역시 boomer를 조심해야 되니까 boomer 같은 거 가장 경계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boomer만 잘 경계해 주시면은 탱크한테 전멸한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Grabbing a Molotov.
그 다음에 뭐 탱크가 이 화장실에 들어가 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월 샷 됩니다. 그러니까 앞에 가서 쏘되 자기가 탱크한테 얻어맞아서 여기서 다운하거나 하면은 곤란해지기 때문에 그 점 주의해 주시고, 쭉 나와서 하면은 콘서트 맵이 상당히 패치할 때마다 많이 변했어요. 뭐 그도 그렇게 생존자한테 하도 유리한 맵이라서 계속 게임하시는 분들이 좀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바뀌었는데, 여기에 이번 패치에서 새로 생긴 게 이 구조물이죠. 예전엔 여기서 모여서 많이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2층이 생겼어요. 2층이 생겼는데도 안 된, 여기서 모여서 하면은 안전하니까 이 두 개를 만들어서 스폰할 수 있는 거리를 좀 줄여놨죠. 스폰에서부터 생존자랑 컨택하는 거리를. 그래서 요즘 조금 사람들이 찾고 있는 게 확실하게 안전한 장소인데, 일단 한 명, 여러가지 안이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걸 생각하고 있냐면은, 한 명 여기, 한 명 이쯤, 그리고 한 명은 이 위에서 스나이퍼 라이플을 먹고 이 아래에서 하시던지 하는 거네요. 게로구구라는 님이 찾았던 방법인데, 이 아래에서 해주시던지 하시면 되고, 나머지 한 명은 이동하면서 잡좀 처리하고 한 경우인데, 이렇게 넷이 이 부분에 몰려있으면 대부분의 감염자가 이 오른쪽에서 오기 때문에 이 오른쪽을 태워두면은 쉽게 잡좀 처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 한 명은 이런 데서 적당히 방지를 해주되 스모커 같은 게 이런 데서 나와서 끌려갈 수가 있으니까 스모커나 좋게 주의해 주시고요.
Grabbing the pipe bomb. Grenade!
한 명 돌아다니면서 나머지 사람들 커버하면 됩니다. 로시아는 이 위에 쪽에 있어도 되긴 되는데 약간 위험 부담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 위에 단, 이 두 번째 단이나 여기까지 내려와 계셔도 좋고요. 이런 포지션을 대충 처리하는데 여기는 사실 연구가 다 안 된 부분이라서 저도 자세하게 설명 못하겠고, 그 다음에 화염병 던지는 법, 탱크가 이 크레인을 가지러 가죠. 몇몇 탱크가 크레인 가진 탱크 태우는 법, 이쪽보다 오른쪽에 있으면은 간단하게 던져서 태울 수 있는데 그냥 저 벽에다가 맞추는 느낌으로 던지면 되니까
Grenade! Grabbing a Molotov.
실패했네요. 벽에다 맞추면 되는 느낌으로 던지면 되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Fire in the hole! Got some chest paddles.
저 벽에다 맞추는 느낌으로 던지면 되니까
Fire in the hole!
비교적 간단하게 가는데, 이쪽 멀리 있을 때 탱크가
Got a defib unit.
크레인을 가지러 갔다고 하면은 이 천장보다 약간 위에 천장을 스치는 것 같은 느낌으로 앞으로 달리면서 던져주면은 이렇게 날아가서 탑니다.
Grenade!
레포드에 풍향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같은 위치에서 같은 각도로 던지면 100% 같은 위치에 떨어져요.
Got some chest paddles.
불이 넓어지는 방식은 그때그때 랜덤인데 스피터 침이랑 똑같아서 이 위쪽에 앞으로 달리면서 던져주면은 약간 커서를 올릴 필요가 있네요.
Grenade!
다시,
Got a defib unit.
아직 저도 연습 중이라.
Grenade!
Got some chest paddle. Grenade!
너무 왼쪽으로 갔나? 이런 식으로 던지면은 크레인 만지고 있는 탱크를 쉽게 태울 수 있네요. 지붕 위에 있는 탱크의 경우에는 포지션이 이런 나무판 위에 올라가서 던지면은 비교적 쉽게 갈 수 있어요.
Got a defib unit.
대충 던져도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쉽게 갈 수 있고, 이 부분에서 탱크가 사다리를 타고 올라오기 때문에 그걸 노리는 건데, 이 부분에서 할 때 좀 아래쪽에서 smoker가 떴다 하면은 바로 뒤로 빠져주시고,
Got some chest paddle.
이쪽에서 던진다라고 하면은 지금 새로 생긴 구조물이 이건데, 이것 때문에 약간 하기가 힘들어지긴 했는데
Grenade! Grenade!
적당히 높이 던져주시면은, 걸렸네요.
Got a defib unit. Fire in the hole! Grenade!
천장을 보고 아예 던져주시면은 이 부분 태울 수 있어서 탱크 노릴 수 있고, 반대로
Got some chest paddle. Grenade!
이런 식으로 노려서 일부러 아래쪽으로 떨어지게 만드는 거, 탱크가 올라가다 화염병이 위로 날아온다 해서 아래로 내려갈 경우 불타게 되는 탱크 뭐 있죠. 근데 제대로 하는 탱크는 거의 다 사다리에 올라갈 때 생존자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화염병이 어디로 날아가나 확인을 하고 사다리에서 내리던지 올라가던지 확인을 하는데, 그런 탱크한테는 좀 주의해서 사용해 주셔야 되고, 이 위에서 돌 던지기 할 때는 알아서 피해 주셔야겠죠. 일단 이벤트 진행을 시켜놓고,
Come on, Midnight Rider!
일단 앨리스가 저기 있는 이유는 이쪽에서 smoker가 뜨는 거 막기 위해서, 이 아래나 이 위에 있는 사람이 smoker가 아래에서 땡기면은 바로 다운되거든요. 그리고 만약 smoker가 이 위에서 땡긴다고 치면은 저 위에 사람이 있으면은 즉사를 합니다. 여기선 다운되는데 위치에 따라서 즉사가 돼요.
Hey, y'all, I need some help.
I owe you one.
Don't worry. Get your ass over here and help me.
아무튼 그래서 뭐 두 번째 사람은 이 아랫단에 내려와 있던지 하면은
Need some help.
비교적 안전하니까 스모커가 오거나 하면 바로 뒤로 내려가면 되고 뭐 그런 느낌이고요. 다른 점 뭐 설명할 게 있으려나? 옛날엔 여기서 했어요. 한 명 여기 있고 한 명 여기 있고 한 명 여기 있는 느낌으로 나머지 한 명 돌아다니고. 근데 지금 이게 생겨서 이거랑 그래서 이쪽 장소는 거의 안 쓰이게 됐고요. 지금 새로운 위치에 선정해서 조심해야 될 게 이런 곳이랑 뭐 이 부분 정도 되겠네요. 이것도 진행하는 맵이 아니기 때문에 좀 나름대로 생존자의 그 임기응변이 필요해요. 차저는 뭐 저런 거 조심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Everyone to the chopper!
이 위에서 점프한 상태로 탱크 펀치를 맞으면 즉사하고요. 날아가서.
Get on the chopper!
그리고 뭐 아래쪽에서 당기는 스모커 같은 건 적당히 주의해 주시고. 아 맞다, 여기 아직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런데 여기 철책에 붙어 있으면은 생존자가 일로 끌려 들어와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못 나갑니다. 이런 장소에 붙어 있으면 안 돼요. 그거랑 또 spitter, 지금 이 헬기 안이 워낙 좁기 때문에 spitter가 다 퍼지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헬기에 타는 순간에 spitter가 이런 식으로 spawn을 해서 헬기 천장에다 뱉어버리면은 바로 아래쪽에 다 spitter 침이 퍼져서 개데미지를 입습니다. 이거 주의해 주시고요. 마지막 순간에 역전당할 수 있어요. 한마디로. 그 정도고, 감염자 쪽에서는 여기 지금 닫혀있는데 밖으로 나와서 콘서트를 켜서 그런 거고요. 여기 첫 번째 spawn 위치 정통적이네요. 올라가서 spawn하고 차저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다 그거예요. 갈 수 있는데 이 왼쪽 벽 뒤랑 오른쪽 화장실 뒤 같은데 이런 데서 뜰 때 잔뜩 있으니까 해주시고, 지금 이 위쪽도 콘서트 쪽도 이런 게 추가돼서 비교적 간단하게 떠서 갈 수 있습니다. 이 위쪽에서 뭐 내려와도 되고요. 엑셀식으로. 이 근방에서 하는 사람들한테는 뜰 수 있는 게 제한되는데, 이런 곳 여런데 천막 뒤 이쪽에서도 갈 수 있고 뭐 그런 느낌이네요. 사실 여긴 연구가 다 안 끝나서 제가 자세한 내용을 하기보다 좀 더 찾아보고 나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